<clears throat> 제가 노란색까지 왔어요. 어우, 야, 이거 오늘따라 왜 이렇게 힘들지, 우리가. 아, 당연히 감기가 아주 시게 들렸으니까 그렇네. 아우, 아우. 와, 점차 여기까지 올라온 거예요. 이렇게 오랜만이지. 와, 망했다. 와, 망했다. 와, 망했다. 와. 야야야야야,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건 적당히 할 건 해야지. 적당히. 적당히. 괜찮아, 다시 올라가면 돼. 솔직히 뭐 쉬워서 괜찮긴 한데 이제부터 조심해야 돼. <gasps> B가 없어요. 여러분들 B가 없어요. 여기서 제발. 아, 아, 와, 와, 대박. 와, 진짜 지. 안돼, 안돼, 잘해주세요. 드디어 노란색까지 왔어요. 자신감을 얻어 왜 우리를 했죠? 아, 하나 진짜 짜증나요. 진짜 진짜 짜증나요. 여러분들 송효준한테 전화해볼게요. 여보세요, 너 개인 맞아?
엄마 왔어.
어, 엄마 왔어?
야, 이거 하나 사니까 엄청 비싸다, 그냥.
아, 그래?
응. 얼마게?
이천 원?
어, 이천이백 원이야.
<gasps> 송효준.
누구 전화해? 유준이? 응. 먹을 거지?
아니, 이따 저기 떠다.
아니야, 이따 먹을 거야? 냉동실 넣어놓을까?
어.
오늘 게임하는데 너무 집중하면 안 돼.
네.
지금 몸이 안 좋으니까.
네.
응.
야, 내가 좀 하고 싶은 게임이 있거든.
뭔데? 근데 나 게임폰이 갑자기 사라졌어.
응? 왜?
나 게임폰. 아, 여기 있네. 나 게임
야, 일단 들어와봐.
라이벌.
아, 노노야. 이거 너가 해봤던 게임인데, 너가 좀 좋아할 것 같아.
전원을 켜야 돼.
이거 뭐야?
너무 추워. 너무 추워, 나 지금.
야, 근데 너는 이게 좀 당연한 줄 알겠는데, 나 이제 핵 안 쓰고 이제 워롭 겁나 잘한다?
그거 맞아? 봐봐, 봐봐, 봐봐.
아,
알잖아, 요 앞에 있잖아, 앞에.
응? 핵 안 쓰고 모르기 뭔 말이야? 대체 그거 뭔 게임이야?
아니, 그, 그 십,
게임이 어렵지만 않다.
아닌데? 야, 근데 이거 그 시프트라 켰다 껐다 그거 그 월 홉 말고 그냥 화면 돌려서 하는 월 홉 있잖아.
뭐야? 응.
나 이제 그 시프트라 껐다 켰다 그 월 홉 말고 그 월 홉 이제 나 안 해.
나도 안 해, 그냥.
저 접었어요, 그거는. 야, 그냥 이 게임 알려줄까?
어, 알려줘야지.
어, 이 게임은 일반인, 일반인들은 못 깨는 월 홉.
아, 나 이거 해봤긴 한데 많이 올라가지는 못했는데. 우리 복숭이 안녕. 뭐, 이렇게 거글도 안녕, 달달이 안녕. 뭐야, 이거 왜 영 퍼센트야? 어? 아까 영 퍼센트인데 켜지는데?
어, 나도 그런 적 있어.
엄마가 공부하려고 하면 왜 여기 놔둘까? 공부해야지.
야, 근데 좋은 거 아니야? 일 퍼센트인, 아니 영 퍼센트인데 켜지면은 더 오히려 게임을 빨리 할 수 있잖아.
이걸로? 나 왜 영 퍼센트야, 근데? 근데 계속 켜, 켜지고 있어.
나, 야, 근데 너도 배터리 수가 적고 나도 배터리 수장, 수, 수가 적네. 나 구 퍼센트.
야, 영 퍼센트.
<laughs>
야, 이거 뭐야, 나 안, 안 꺼져, 이게.
야, 나 워로 겁나 잘해. 왜 이렇게 잘한다?
설마 이거, 나 이거 알아.
우리, 너 이거 우리 같이 했었잖아.
야, 나 고노할 수 있다, 이거.
야, 나 겁나 잘하지?
아, 잠깐, 씨, 화면이 있다.
아, 나 진짜.
야, 잠깐만, 나 핵 좀 써야겠다. 잠깐만. 나, 아니, 나 여기까지만 올라오고.
적었다며.
아,
나도 그런 거 저기 저 옆에 발판 있는 거 다 알지?
응. 나 거기까지만 핵 쓸게.
근데
야, 근데 왜 이거를 나는 핵이라고 부르는 걸까? 참 이해를 못하.
어 됐다 됐다 됐다.
잠깐만, 나도 올라갈게.
아, 아 탈락. 아, 아 떨어졌어.
야, 올라와. 나 지금 여기서 기다리고 있음. 야, 자, 첫 번째 선수, 육골렘.
아이씨 뭐야? 우리 아빠 두 개째다.
자, 첫 번째 선수, 육골렘이.
저인가요?
네.
잠깐만요, 저기까지만 올라갈게요. 어씨, 아니 진짜.
아이.
핵 쓸게요.
네.
빨리 올라갈게요. 야, 여기서는 무조건 핵 써야 돼. 아! 일단은 여기서
야, 너 왜 자꾸 이상한 데로 가냐?
아 몰라. 나 이게 무치 안 돼. 핵, 핵을 요즘에 많이 안 해서 그런가.
야, 그 핵을 쓰지 말고 올라와봐.
잠깐 핵 쓸게. 핵이, 핵이 제일, 나, 아니! 핵 안 쓸까?
데이지.
뭐야, 점프가 안 돼.
야, 나도 내려갈까?
아니, 내려가면 또 너가 안 돼. 내가 되지. 야, 너, 잠깐, 어!
우와.
첫 번째 선수.
선수, 육골렘이.
갈게요.
네.
아! 두 번째 선수, 건골렘이야.
아이씨. 아, 죄송합니다. 나쁜 말해서.
아, 할게요.
아, 아.
다시 해봐.
야, 이 워룹이 살짝 이상한가 봐. 나 갑자기 안 돼. 아니, 렉이 걸리는데, 나는?
으따!
야, 나는 오히려 렉이 걸리는데?
아니, 아니야.
못 먹었는데.
아니, 아니, 아닌데. 야, 우리 바글바글 안, 안 들어가려고 했잖아.
야, 우리 바글바글 간 적이 없는데?
갈라고 안 했어, 우리. 그치?
응. 아, 갈라고는 했는데.
어? 난 안 했어. 아빠, 난 안 했다.
너는 아니야?
어, 난 안 했다.
너 아직 발표만 해?
자, 첫 번째 선수, 육골렘이, 아.
어! 어! 아!
야, 나 간다.
건골렘. 어, 어, 갑니다, 갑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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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두 번째 성주.
음.
성, 유, 주, 주. 아! 아! 아니, 대충 왔어. 뭐냐, 이거?
아니. 야, 이 타워가 살짝 이상한 듯? 야, 핵 써도 됨?
아니야. 핵 써야 돼, 이거는.
야, 이거 안 돼!
안 쎄, 왜?
야, 이거 나 태초 왔음.
아니, 나도
야, 나 오늘 이 타워 꼭 깨고 만다.
아, 좋아. 지능질 한번 해봐, 해야 돼.
아, 야, 우리 그냥 이쪽으로, 아, 아니다. 나 이쪽으로 가야, 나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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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박너스.
아.
아!
야, 나 근데 워룹 실력 겁나 많이 늘었지. 나 원래 역워룹도 잘 못하던 앤데.
어.
야, 나 근데 나 단게임 할래. 나 뭐 하고 싶은 게임이 있어.
뭔데?
나 이제 이거 너랑 같이 깰 수 있을 것 같거든? 짧지만 어려운 워룹타워.
어?
짧지만 어려운 워룹타워 나 이거 깰 수 있을 것 같아.